안녕하세요. 머니업 구독자 여러분들, 엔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켐 오늘 마이너스 9.39% 빠지면서 13만 8천원에 종가 마감 처리를 했습니다. 참 어이가 없고 허탈하고 참 이게 대한민국의 시장인가 라고 생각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뭐 나오는 내용들을 보니까 뭐 말도 안 되는 이유를 계속적으로 대는데, 뭐 엔켐이 주가 급락했다, 뭐 2분기 깜짝 실적인데 3분기는 적자 전환 처리를 해가지고 오늘 주가를 이렇게 9.39%나 뺐다. 그러면 어저께 뺐어야죠. 왜 오늘 뺍니까 저거를. 자, 여기에 또 중앙첨단 소재까지 엮습니다. 관계사 실적 부진에 3분기 기대치 하. 여러분들 그 삼성 바이오로직스 실적 안 좋게 나오면 삼성전자 주가 빠집니까? 무슨 말도 안 되는 이유를 대더니 마지막에 또 무슨 내용까지 나오냐면 내일이 수능이어서 오후 10시에 시장이 시작되니까 주가를 빼는 거다라는 <laughs> 얘기까지 나옵니다. 오늘 시장은 여러분들 이 9.39% 빠진 거는 빠르게 반등 처리가 나올 겁니다. 여러분들 이 9.39% 빠진 거는 오늘은 억지로 기관들이랑 외국인, 특히나 외국인들이 신용 반대 매매를 일으키기 위해서 엄청나게 주가를 지수 자체를 빼버리고 콜옵션에서 17,000계약까지 잡아놓은 거를 장 막판에 7,000계약까지 줄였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나서 기관들하고 금토 쪽에서 따라 붙으다가 장 막판에 매수가를 가져간 겁니다. 그걸 볼 수 있는 정확한 게 이 비차익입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쭉 뺍니다. 장 딱 9시에 시작되고 나서 때리는 거 보시죠. 쭉 팔아요. 그리고 나서 딱 약속의 시간 1시 반부터 2시죠. 이때부터 신용 반대매매 다 털렸다고 보니까 쭉 올리면서 아래에서 저가 매수세로 사고 있습니다. 다 털리고 담습니다. 그래서 이상하게 투자자별 매매 동향 보면은 오늘 외국인하고 기관하고 금투가 샀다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개인들이 판 것처럼 보여요. 그쵸? 외국인하고 기관하고 금투 쪽에서 사고 있는데 왜 이게 주가가 빠지고 왜 이렇게 개인들은 왜 던지는 걸까? 털리게 만들어 놓고 담는 겁니다. 신용 반대매매 이미 다 나갔기 때문에 털려가지고 어떻게 복구가 불가능한 상황이니까 담는 겁니다. 어느 정도 상향이냐면 아까도 보여드렸는데 삼성전자를 갖고 있었던 우리 홍라희 이건희 회장 사모님하고 이부진 이서현 딸도 삼성전자 주가에 대한 반대 매매를 당할 입장까지 왔습니다. 상속세 때문에 110%의 그 주식담보 비율을 유지하고 있어야 되는데 그 이하로 떨어지면서 경영진 자사주 매입까지 들어가면서 반대 매매 위험이 왔다고 합니다. 얼마나 시장을 눌렀으면 이 우리나라 시장이 얼마나 낮은 가격대에 거래가 되고 있고 얼마나 주가 부양을 안 하고 있으면은 이런 사태까지 일어납니까? 대체 2416포인트까지 빠지고 코스닥 689포인트까지 맞았습니다. 우리나라의 지수의 대표로 한다고 하는 삼성전자는 거의 코로나 리먼 사태급 아래로까지 빠져있는 상태입니다. 엔켐 같은 경우에도 어쨌든 간에 이 기사 두 번째 기사를 보시면 아주 되게 웃긴 게 여기까지만 보면은 이것 때문에 빠진 걸로 보여요. 엔켐 때문에 중앙첨단소재. 근데 아래 이 내용이 있어요. 엔켐은 현재 글로벌 최상위 6개 셀 메이커 중에서 3곳의 제품 공급을 진행 중이며 올해 초 최대 전기차 기업인 테슬라를 고객사로 추가하는 데 성공했다. 지금 테슬라의 자동차 차량 인도량이 몇 대입니까? 올해 4분기 때. 전액 엔켐에서 들어가거든요. 51만 5천 대입니다. 자동차 판매량은 오히려 증가가 됐어요. 회사에는 연말까지 LG 에너지솔루션, SK온, 파나소닉 외에도 추가로 최상위 셀 메이커 제품을 납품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 해가지고 매출의 경우 지난해 4분기 이후부터 계속 우상향하는 추세였고 최근에 신규 고객사를 중심으로 북미 시장 공략에 더욱 집중하면서 실적이 전분기 대비 개선됐다. 이는 2차전지 주요 소재 업체들의 평균 실적 대비 빠른 회복세라고 강조를 했다고 합니다. 엔켐. 아니 왜 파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마이너스 한 50억 정도 나왔어요. 이게 적자가 많이 나온 걸까요? 응? 영업손실이 53억 6,600만 원. 지금 전해액 회사들 일반적으로 봤을 때 마이너스 몇백억, 뭐 L&F 양극재 회사들은 몇백억, 막 천억 이상까지 적자가 나오는 반에 이렇게 증설 작업까지 들어가면서 유럽이랑 북미 시장까지 들어가고 그러면서 계속적으로 시장 점유율을 넓혀가고 있는 이 엔켐이 마이너스 50억대의 적자폭 나오면서 저거 주가 방어선을 해냈다는 거는 잘한 겁니다. 이거는 4분기 되면은 무조건적으로 turnaround 나오면서 치고 올리는 거고, 지금 11월 달하고 12월 달에 전해액 부분에 대해서 완성차 업체들 3월 달에 지금 여기에 써져 있는 내용이 그거예요. 이게 뭐냐면 여기 보시면 LG 엔솔 쪽, SK온, 파나소닉 이게 말하는 게 LG 엔솔 쪽 속에 4680 배터리에 벤츠 거, 그리고 포드 거, 그리고 리비안 거 469 배터리, SK온의 현대차 인도 공장하고 지금 여기에서 들어가는 현대차 기아차 구건, 그리고 파나소닉 부분에 대한 차량 부분, 여기 부분에 대한 거를 다 지금 엔켐에서 들어갈 거기 때문에 여기를 4분기라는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근데 자, 그러면 개별 기업의 문제가 없는데 네 말대로 하면 개별 기업이 별로 그런 게 없고 그런데 왜 주가가 9.39%만 빠져? 그러면은 다른 기업들을 볼 수밖에 없어요. 자, 오늘 한번 봅시다. 펩트론 제가 말씀드렸죠. 유상증자 처리되고 나서 올라갔다고 해도 오늘 6% 정도를 빼버렸습니다. 삼성전자 4.53% 뺐어요. 생물보안법 때문에 잘 나간다고 하는 삼성바이오로직스 계속적으로 내리치면서 3.75% 다시 내렸습니다. 아니, 안 빼는 기업이 없어요. 쎄트렉아이 볼까요? 5.83% 빼버렸어요. 아니, 그렇게 보면은 그 뭐냐, 트럼프 됐으면은 우주항공 쪽 잘 나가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 와중에 우리나라 나오고 있는 주가 방어라고 했는 게 보시면 금양 모니터링 강화 해가지고 적극 대응토로 준비 태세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준비 태세만 하고 있으면 뭐합니까? 뭔가 대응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아, 하다못해 연기금이라도 들어와야 되죠. 불안 확산 시 적시 필요. 자, 골프 치러 가셨고. 어? 아니 이게 제가 오늘은 사실 엔켐에 대한 내용도 별로 준비를 안 해왔어요. 왜 그러냐면 어차피 여기 에코프로 대표님께서 말했던 게 아예 IR 처리해서 이걸 말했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나라에서 2차전지 부분이나 원료 부분의 대표 회사의 대표가 내년하고 1분기, 올해 말 또는 1분기 중에 가시적인 성과 나온다고 하는 거는 전체적인 2차전지 시장의 원료 부분에 대한 공급 부분이 시작이 된다는 겁니다. 특히나가 여러분들 요번에 실적 발표 나올 때 그 엔켐이 북미 시장의 점유율을 57.2%까지 올라갔다라는 그 내용같이 같이 포함이 돼가지고 나왔지 않습니까? 결국에는 전년도에 그 2분기 때 실적 발표가 나왔을 때 흑자 전환 처리가 나왔던 이유가 뭡니까? 결국에는 북미 시장 부분이거든요. 그쵸? 그리고 나서 지금 스페인 쪽에다가 공장 처리랑 들어가고 있고 헝가리 쪽도 가동률이 굉장히 잘 나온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지금 신규 고객사로 엔켐이 가려고 하는 회사가 삼성 SDI거든요. 삼성 SDI는 원래 엔켐의 전액을 갖다 쓰지 않았어요. 근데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되면서 말 그대로 이제 중국 쪽에 대한 전해액 부분을 사용하기가 굉장히 힘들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파나소닉이나 폭스바겐 쪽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지금 엔켐에 대한 고순도 부분의 전해액 부분에 대해서 주문량을 넣기 때문에 지금 SDI 같은 경우에는 아시겠지만 BMW랑 아우디 부분을 책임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걸 받아가지고 가려는 거기 때문에 엔켐이 증설 작업에 들어가는 거고, 그것 때문에 전환사채를 써가지고 어떻게든 자금을 당겨서 공상 증설 들어가고 IR 처리해가지고 올리려고 하는 게 패턴이거든요. 근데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이렇게 신용 반대매매 일으키고 나서 외국인들 좋다라 따라 들어가고 있는 기관하고 금투, 이게 우리나라 증권사입니까? 아니 웬만하면은 지켜줘야 되고, 연기금은 왜 팝니까? 이 와중에. 제가 이걸 보면서 사실 이제는 주가가 turnaround가 나올 때가 됐어요. 사실 이제 옵션 포지션도 봤을 때도 최하단 구간까지 내렸다는 게 보이고 있고, 오늘 그래도 장막판에 삼성전자까지 이제 조금 돌려 세우는 걸 보면서 아, 이제는 진짜 바닥권에 왔구나. 소위 말하자면 2416포인트면은 이건 코로나 때 팬데믹 사태 왔습니다. 지금 코로나 때 1400포인트까지 내렸다가 2300포인트에서 2400포인트 사이에서 박스권 좀 가져가다가 3000포인트까지 올렸던 거거든요. 팬데믹입니다. 지금 우리나라 무슨 일이 일어난지 모르겠는데 엄청 큰 일이 일어났나 봅니다. 689포인트까지 코스닥도 내려놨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담아야 되는데, 와, 근데 이미 여러분들 신용잔고도 많이 털렸고, 오늘 보면은 제가 이거를 보여드리면서 여기 있는 종목들을 하나하나 다 봤는데 엄청나게 많이 털렸습니다. 제가 며칠 전부터 코스피 신용거래 상위 30종목 그리고 코스닥 신용거래 상위 30종목 이거 매수하지 말라고 했었죠. 사실 오늘 탄산리튬 가격은 올랐어요. 2.89%가 상승 처리가 나왔단 말입니다. 급등이 나와요. 급등이. 그 2차전지 시장의 하락의 가장 주된 원인, 그리고 원료 부분에 가장 큰 타격을 준다고 하는 탄산리튬 가격이 저렇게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렇게 하락 처리를 내렸다는 거는 이건 시장에 대한 부분이 아닙니다. 아니 대주전자재료 실리콘 음극재 수주권 나오는데 왜 내려치고 있는 겁니까 대체? 아니 그러면은 반대로 생각해서 한미반도체 거 신규 수주권 들어오면서 장비 부분 매출 그렇게 잘 나온다는데 왜 그러는 거예요? 삼성전자하고 반대로 SK하이닉스 지금 뭐 팹리스 부분 아니 팹리스래 그 HBM 잘 들어간다면서요. 근데 왜 내리쳐가지고 주가 빼고 있는 겁니까? 여러분들 지금 시장은 그냥 외국인들이 내려치면서 기관들이 따라서 같이 매도하고 거기에서 신용잔고 부분 털려가지고 그 부분 담아내겠다라는 거 때문입니다. 소위 말하자면 이게 이제 바로 세력들의 장난질이고, 이런 부분 때문에 공매도를 강한 규제를 넣거나 아니면은 폐지를 해야 된다고 하는 거고, 사실 우리나라 공매도 몇십억씩 해놔도 한 600만 원 정도의 벌금만 내면 끝납니다, 여러분들.
좀 화가 나는 날이기도 합니다. 어쨌든 OBV는 뭐 크게 꺾이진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핵심 물량 자체는 매도 처리 나간 건 없고요. 윗꼬리 부분에서 매도 물량 어쨌든 간에 손절 매도겠죠. 이거는요. 매도 물량 나가면서 우리 아랫꼬리 부분이 거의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수급적인 측면에서 아직 부재 상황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많이 담아내지는 못하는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이제 만약에 매수를 들어가실 거면 지금 호가 부분에서 보면은 137,800원 구간에 조금 있고 위에 구간에서는 지금 적게 있어요. 138,500원 구간에 있기 때문에 내일 만약에 주가의 부분에 대해서 하락폭은 거의 나오지 않을 것 같은데 얇은 봉 형태로 해가지고 아래꼬리 부분에서 약간의 수급 처리만 들어온다고 하면은 이 가격대에서는 얼른 잡아가지고 올라갈 때 타고 하루 만에 이 9.39%를 다 반등 처리를 일으킬 수 있는 상황입니다. 오히려 이럴 때는 수급 자체가 급등이 일어날 때 붙어가지고 오버슈팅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가격대에서는 좀 그렇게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요. 지금 근데 돈이 남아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아마 풀매수로 들어갔을 거고 그러기 때문에 저는 사실 오늘 신용잔고가 제발 털리지 마셔라. 조금밖에 안 남았다, 조금밖에 안 남았다 그러고 있긴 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께서 여력이 좀 있으시다 하시면은 좀 잡으셔가지고 가져가시는 걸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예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구간 때도 한번 쭉 빠졌을 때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던 게 16만 5천원 이상으로 빠르게 반등 처리가 일어날 거기 때문에 여기 구간에서 잡아가시기 바랍니다라는 말씀을 제가 여기 구간에서도 한번 드리고 이 구간에서도 한번 드렸더라는 말씀을 기억을 하실 겁니다. 이때도 바로 핵심도 아래꼬리 쭉 나오면서 수급 들어가면서 반등 처리 일어나면서 17만 9천원까지 반등 처리 바로 일어났고요. 이 구간에서도 아래꼬리 부분에서 수급 처리 쭉 들어오면서 16만 5천원 상당 부분으로 들어가니까 바로 갭상승하면서 진행 처리가 됐습니다. 동일하게 말씀드릴게요. 내일 진행 처리할 때 아래꼬리 부분에서 수급 처리 쭉 들어오면은 바로 16만 5천원 가까이 그 다음날 올릴 거고 갭상승 올려버릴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수급의 부재 상황인 상태에서 외국인들이 옵션 포지션을 상방으로 돌리면서 수급 처리를 들어왔다는 거는 기관하고 금투 쪽에서도 싸게 매수가가 같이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개인 투자자분들이 어차피 물량이 많이 남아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신용잔고가 많이 털렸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럴 때는 이제 상방 포지션을 잡으면은 매도 물량 출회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다 먹어버리고 올려버립니다. 그래서 갭상승이 나오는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만약에 잔금이 좀 있으시다 하시면은 핵심도의 최하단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조금씩 잡아가는 구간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제 진짜 바람입니다. 좀 남아 있으셨으면 좋겠고요. 어쨌든 간에 기술적 반등에 의한 상단 부분은 22만 7천원까지 동일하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빠르게 좀 그 전환사채도 그냥 결정이 나버려야 돼요. 사실 전환사채 결정 나고 나서 그 유럽 쪽이나 그 북미 시장 쪽의 증설 부분에 대한 자금 부분을 다 해결을 하고, 그리고 신규 고객사 확보 부분이랑 요번에 이제 140만 톤까지 이제 증설, 140만 톤까지 이제 양산 처리가 들어가서 4분기 실적 부분에 반영 처리가 되죠. 지금 71만 톤 정도밖에 돌아가지가 않고 있었는데 이렇게 2배 정도 들어가니까 이 부분이 빠르게 매출과 영업이익이 나오면서 1차 목표가로 잡고 있는 30만 8천 원에서부터 31만 8천 원 구간까지 급반등이 하는 시기가 올 거라고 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아직까지 박스권을 막 크게 벗어나 버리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어쨌든 간에 최저점 구간까지 왔고요. 주가 반등 폭에 대해서 엔켐이 전해액 사업이 2차 전지에 대한 부각 처리가 받은 초창기로 돌아간 상태고, 주봉으로 보나 월봉으로 보나 거의 다 빠졌습니다. 여러분들 실질적으로 수주권이 나오거나 공급 처리가 테슬라 양이 나오기 전에 모멘텀으로 돌아갔던 상황이거든요. 굉장히 좀 어렵지만 버텨서 꼭 이기는 투자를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장 상태에서도 정부가 직접 진행이라고 하는데 이거 다 손 뗐으면 좋겠습니다. 정부 뭐. 그리고 배터리 소재 공장 착공 처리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백광산업이 새만금에 들어간다고 하는데 지금 전해액 핵심 소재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국산화 추진해서 연간 22만 톤 생산 부분이 들어간다고 하는데, 아무리 이제 백광산업이 전해액 부분에 들어간다고 해도 그 순도 부분에서는 그동안에 오랜 적사를 자랑하고 지금 글로벌 시장에서 전체적인 확산성이 굉장히 센 엔켐을 따라잡지 못할 겁니다. 특히나가 4680 배터리랑 4695 배터리가 진행이 되면서 이 엔켐의 전해액 부분에 대한 순도 부분이 더 부각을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많은 전기차 배터리 완성 셀 업체들에서 지금 주문 처리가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백광산업은 후발주자이기 때문에 그 나머지 빈틈 시장을 노려야 됩니다. 제가 전환사채에 대한 것도 빠르게 진행 처리가 돼가지고 아예 북미 시장이나 이런 유럽 시장에 대한 그 시장 경쟁력을 빠르게 확보하는 걸 원하는 게, 이렇게 하나 둘씩 이게 돈이 된다는 사업이라고 생각을 해서 기업들이 뛰어들고 있고, 지금 트럼프 때가 왔을 때 완전히 규제 부분에 대해서 관세 부분이 세게 때려질 때 중국 시장이 위축을 될 때 그 시장 점유율을 먹고 있는 엔켐 같은 경우에는 시장을 먹고 나면은 그 뒤에 다시 중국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 전해액 부분에 대한 계약 부분은 말씀을 드렸지만 독점 계약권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유가 뭐냐면 위험물질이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배터리마다 전해액이 달라지면은 배터리마다의 효율성이 다 달라져 버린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같은 차량에 같은 배터리를 겉모습은 탑재를 하지만 내용물이 다 달라버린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음극재하고 양극재를 움직이는 부분에 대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전해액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한 회사하고 계약을 했으면은 그 회사에 문제가 생기지 않는 한 계속적으로 가는 게 전해액이거든요. 그래서 엔켐이 한번 계약건을 해놓으면은 고정 매출액이 생겨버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빠르게 지금은 시장 점유율, 어차피 이 전해액 부분에 대해서 부각이 되고 있고 2차전지 부분이 아직까지도 개화 시기이기 때문에 꼭 빠르게 이 침투율을 가져가는 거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저는 여기에서 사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여기에서 많이 담는 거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꼭 말씀드린 목표 주가 부분에서 매도 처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엔켐은 오늘 요 정도까지 하면은 전체적으로 다 체크를 해드린 것 같고요. 최근에 이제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수급의 부재, 그리고 눌림 현상, 그리고 오늘 보면 2500포인트 이하로 내려치면서 시장을 눌러버리는 외국인, 거기에 그거를 신나라 하면서 같이 올라타고 있는 기관하고 금투의 행태, 그러면서 개인들의 신용 반대 매매로 인해서 시장이 무서워서 내려가고 있는 고객 예탁자금, 거래지면서 털린 신용잔고, 이럴 때 올라가는 주식은 테마 주식, 그러면서 일정이 있고 스케줄이 있는 종목, 근데 지금 이 종목들을 올라타면은 위험성이 있는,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요번에 옆에 보이시는 010-2944-3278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넣어주신 분들께는요, 제가 이 일정이 있으면서 스케줄도 있고요, 그리고 저가 매수를 할 수 있으면서 50% 정도에서 60% 정도는 더 올라가지만 요 정도만 딱 먹고 매도할 종목을 제가 하반기 포트폴리오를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보내셔야 되는 거는 본인께서 이제 받고 싶다라는 의사표현 정도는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다른 내용 뭐 전혀 보내실 필요도 없고, 제가 무료로 해드린다고 했으니까 돈 받을 일도 전혀 없고요. 그냥 1 이거 하나 단어 딱 하나 보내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 받고 싶어 하시는구나 해서 바로 발송 처리해드릴 거고, 종목 리스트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2차전지하고 바이오 당연히 있습니다. 금리 인하 시기 때문에요. 여기에 플러스 이제 다른 섹터에 있는 일정 있는 종목들로 보내드릴 거고, 쇼커버 대응 처리까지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매도 전략까지 가져가실 수 있게 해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중요 사항으로 좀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냐면 지금 시장은 매수를 하실 때 매도가를 잡고 가져가셔야 되는 시장입니다. 만약에 내가 매수가를 여기서 잡았어요. 근데 한 50% 먹고 여기서 매도를 때려요. 근데 이렇게 주가가 더 올라가죠. 이거는 본인의 수익률이 절대 아닙니다. 지금 시장은 두세 배 가는 종목을 찾기라는 굉장히 어렵고 그런 종목이 나오지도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결국에는 외국인들은 죽어도 2600포인트 이상으로 올리려고 하지 않을 거예요. 그러면은 자기네들이 선물 포지션을 갖다가 롱으로 잡아놓고 위로 올리다가도 아 2600포인트 가까워졌네. 그럼 2600조가 넘어지면은 부담감이 생기니까 바로 숏으로 돌리면서 전체적인 종목 가리지 않고 눌러버립니다. 그래서 그때에 그 일정이 진행이 될 때에 바로 올라가면서 한 50% 정도 먹을 수 있는 종목으로 해서 매수가를 잡을 때 매도가까지 같이 저희가 잡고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종목들을 쭉 보세요. 그래서 아 이런 일정이 있고 이 기업은 이때 turnaround가 나오고 주가가 여기까지 딱 가면 맞는 거고 overshooting이 나와도 내가 가져갈 수익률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이렇게까지 쭉 봐도 불안한 게 주식시장입니다. 그리고 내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게 맞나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주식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문자 발송 처리를 해드립니다. 여러분들한테. 그래가지고 보내드리는 게 보시면 종목 타점 알림이라고 써져 있습니다. 종목명 네이처셀, 매수가 1370원, 총 비중 60%, 1차 매도가 13,600원 구간, 매집을 위한 매도는 30%입니다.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그래서 발송일 2024년 10월 23일 12시 13분에 보내드린 건데, 제가 이렇게 문자 발송 이 정도 보내드리면 여러분들께서 이거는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제가 보내드리는 게 매수가하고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그리고 기업에 대한 일정, 진행 내용, 그리고 뭐죠? 그리고 상태, 이런 전체적인 다 내용을 실시간으로 계속적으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그대로만 하실 수 있게, 그대로만 하시면 되시게 대응 처리까지 다 해드릴 텐데, 이거를 옆에 보이시는 010-2944-3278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보내주시면은 동일하게 무료로 진행 처리 해드릴 거고요. 요즘에 보니까 이 문자 말고 카카오톡도 좀 많이들 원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문자 발송도 해드릴 거고 카카오톡 발송도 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한테. 그래서 이거 지금 하반기 포트폴리오 일정 날짜에 맞춰가지고 진행 처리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께서 곧 있으면 다 받으실 거고요.
하반기 포트폴리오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반기 포트폴리오는 이제 이게 아니라 이제 이거 저희가 상반기 때 진행을 했던 거고요. 저희는 많은 종목을 진행하진 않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1월 달이라고 써져 있고 7월 달이라고 써져 있어요. 7개월간에 진행한 종목은 한 11종목 정도 됩니다. 매집주. 근데 이거는 하나 있어요. 저희는 일정이 없거나 스케줄이 없는 기업은 진행 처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ESS 부분에 대한 것 때문에 수익을 먹었다는 거 다 아실 거고, 팹리스 부분 LPDDR 적층에 한 6단까지 올라간다는 걸 보면서 팹리스 회사에 대한 부가가치가 나오면서 저희가 매수가 매도가를 가져갔던 거고요. 로보팔 부분에 대한 수출권이 꽤 크게 나왔었습니다. 근데 두산 바켓 이슈가 터져버리면서 이때 수익률을 먹고 나오긴 했지만 크게 먹지 못했습니다. 대원전선, 해상풍력, 전선 케이블 부분에 대해서 먹은 거고, 이렇게 해서 저희가 종목명이랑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까지 전체적으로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릴 겁니다. 그러시니까 여러분들께서도 하반기 포트폴리오랑 내년 상반기까지 할 거기 때문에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거고요. 단타 같은 경우에는 아침 오전 7시 전에 먼저 보내드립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는 매수가를 장 시작하고 9시에 딱 그냥 바로 잡으세요. 저희가 아침 7시에 보내드리는 거는 전날의 호가 부분이랑 시간에까지 다 보고 나서 매물대까지 확인하고 나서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때 매수 잡힐 거고요. 아침 9시에서 11시 사이에 전체 시장 거래량이 60% 정도가 끝납니다. 그래서 종목명이랑 매수가, 매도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종목당 수익률 5%에서 10% 정도 먹고 매도하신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엔켐 오늘 개별 기업 문제 아닙니다. 이거 뭐 전환사채 얘기도 하고 내일 뭐 수능 얘기도 하고 실적 얘기도 하고 그러는데 그런 거 전혀 아닙니다. 엔켐 빠진 거는 왜 그러냐면 실적 발표를 했으면 어저께 뺐어야 되는데 어저께는 오히려 아래꼬리 부분에서 매수가 들어오면서 얇은 봉 형태로 진행이 됐잖아요. 그러면 그걸 오늘 뺀다고요? 말도 안 되는 이런 실적 반영은 없습니다. 오늘은 진짜 완벽하게 시장에 신용 반대 매매를 일으키기 위한, 그리고 본인들이 반등 처리를 이제 시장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저가 매수세를 가져가기 위한 어떻게 보면은 하나의 작전입니다, 여러분들. 그러시기 때문에 이럴 때는 솔직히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드릴까 말까 했는데 정부에서도 이런 1,500만 명이 투자를 하는 주식시장을 도와줘야 될 때가 왔습니다. 연금에서도 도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건전한 주식시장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엔켐 제가 말씀드린 핵심 도구가는 전혀 무너지지 않았기 때문에 잘 지켜서 가져가시고, 전 내일 다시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